국화는 굳이 분갈이하지 마세요. 어차피 이거 분갈이해서 좋은 화분에 놔둬도 베란다 같이 실내 가드닝 할 때에는 이 국화가 월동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이 화분채로 꽃 다 필 때까지 보시다가 꽃 다 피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화단 같은 데 심어놓다거나 근처에 땅이 있으면 땅에다가 묻어서 월동을 시키셔야 됩니다. 지난번에 시장에서 산 국화를 이렇게 마당에 심었습니다. 실내에서 키워보니까 결국에는 꽃이 잘 피지 않아서 부득이하게 마당으로 나오게 됐어요. 국화를 실내에서 키울 수 없는 건 아니지만 실내에서 키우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크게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병충해로, 국화 같은 경우에는 병충해가 잘 생기는 식물이에요. 특히 진딧물이 잘 생겨서 여기 잎 밑으로 어린 꽃봉오리 위주로 진딧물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저처럼 아이를 키우는 집에서는 이런 식물 병충해 때문에 약을 치기도 좀 곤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국화같이 병충해가 많이 생기는 식물은 키우기 어려운 점이 있어요. 두 번째로는 빛으로 인해서 꽃봉오리 개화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국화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단일식물이에요. 꽃 같은 경우에는 개화 조건을 두고 단일식물, 장일식물, 그리고 중일식물로 구분을 하는데요. 단일식물 같은 경우에는 해가 짧아져야 꽃을 피우는 것. 장일식물 같은 경우에는 여름철에 피우는 꽃들 대부분이 장일식물이라고 보면 돼요. 해가 길어져야 꽃을 피우는 식물을 장일식물이라고 합니다. 해의 길이나 빛의 여부와 상관없이 온도의 영향을 받아 꽃을 피우는 식물을 중일식물이라고 해요. 제가 좋아하는 구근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중일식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국화 같은 경우에는 빛의 유무에 따라서 꽃을 피우는 단일식물인데, 실내 가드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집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저녁이 되어도 불을 켜놓고 활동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빛이 식물에게 전달이 돼서 식물이 개화를 잘 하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 있어요. 국화 같은 경우에는 14시간의 빛을 쐬고 그 이상이 되면 꽃을 잘 피지 않는다고 하는데, 실내 생활을 많이 하고 또 저녁 이후의 삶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빛이 국화에게 전달돼서 국화가 꽃이 잘 안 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 때문에 실내 가드닝에서는 국화가 건강하게 꽃을 잘 피우기가 매우 어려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꽃을 피우는 분들은 국화에 대한 지식이 굉장히 많고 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시고 있는 분들이에요. 그렇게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서 잘 관리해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저처럼 잠깐만 꽃을 보고 이렇게 그냥 마당에 심어버리는 게 좋습니다.